아 여기 어좀 그래 헐어 되데 나오서 잠깐 들려 나왔네 아고 해피니어 응못 들었어 아아못 들었어 머리카락 막 거라 아아 근데 제 정신 아 이거 오씨야 아이 o u r nine p.m. w e d n e s d a g e n r a r y 1st, 2018. 8 3 2 Kids in l t r e e 아, okay. 내가 좀, 어? 내가 경상도 하이, 그서경상도사람사람라가나가경상가나사가사라이라가잖아가나가나아가나가나를가다가 나라가, 나라해 나라가, 나라가, 야, 이 경상도 사나는 어 목석 같은 사나이 아니겠어요. 딱딱하게. 어어 전라도 사내 같으면 아주 뻔히 어막 이런데 비런 또그다경이 전라도 사람도 시험의 식에 없을 때입니다. 나는 그것도 없고. 경상도로갈고 아이고. 응? 음, 어? 경상도로 나, 응? 어? 나는 경상도 싸나 해가지고, 응? 그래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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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들이 나오고 친하게 보기가 좀, 그렇기도. 본인들은 나하고 친한 척하고 수마일 하는데 나는 그런 성격이었거든. 어, 그게 되면 또 싸우는 거 그러니까 다도고어 하튼, 여 쇼맨 시위, 쇼맨 시위, 쇼맨 시위. 어? 소다정 포인트, 제니르 포스트. 아, 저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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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대 여부 수도는 마이 소셜라이프 어드벤치지. 그래갖고 이제 몽골리안 차이 있어 비트남미 해브리스트입니다. 그냥 코리아에서도 이제 그 디스카운트 모퍼레이션이. 어? 뭐야? 응? 응? 코리아에서도 몽골리안 비트남미 이제 헤브리스트 마이 아젠트다. 어? 에스오알코나 메소시트 버크이 맞아요? 그렇게 있어요. 그러니 전라도에 그 탈렌트가 있어요. 전라도. 전라도 피플의 탈렌트라서 응? 언덜 김대중, 언덜 김영삼, 프레젠터 탐, 사우스쿨에서, 이 G7 타입, 이, 어? 홈네스가 펌프하다, 고홈네스가 펌프다. 에트타임 G7, 나오는 G8이지. 에트타임 G7인데, G7 타입, 이홈네스가펌프된다 거야. 그래서, 그 시스템이더라고, 이게. 스케이프 라지 응? 그러니까 응. 어, 그러니까 사우스클래가지고 코렌이 들은 이즈가막 풀어보이잖아요 그러니까 마음에 펴부 이미지가 어제꺾이십니까 응? 그리고 언돌 김대중 프레, 프레젠테 응? 더라운드 사우스캐리버 15 밀리언 뉴스케이아이알가신데15 밀리언 아이디가 더지했치 아이디 넘버가 주민등록번호가 맞지를 않는 거야. 완전 개판 다련되지 아무 근데 좀좋와하고 주민등록번호가 안 맞는 거야. 그리고 어이 정부의 문건 어 정책 정책을 수행하는 정부의 그 문건을 갖다가 이제어 그 문건이 어 몽졸이 없어져 버렸어 없어져 버렸어 대통령의 그 기록 어 대통령이 이랬던 그 기록 있잖아 그게 없어져 버렸어. 공식적으로 그런 남아 있어야 되는데 대통령이 어떻게 일을 해왔고 어떻게 일을 진행시켰다 는런거어 국가의 그 기록이거든 국가의 기록 은건 없어져 버렸어요 어 그거 말권에 따라서 죽여버린나봐 한국이 그렇다고, 어. 아. 전라도. 그러한 전라도를 이 전세계가 알아야 된다는 것이지, 나 어? 그러니 전라도. 라도야 너네 자꾸만 까고 말은 거네. 아. 너네는 이, 이부대리 전라도면은 so many t 인 i n g s remain in m y s t 저체 와이 잇 해픈. 또 바디 노슨가 그러한 그이미스테리어요이 철라고. 미스테리어스 올 소스 피셔스. 이게 되고요. 디스전. 하서럽이야. 이 철라고 있으면 그대니까 철라도가 쓰는 소버 생긴 미스테리었어. 에, 서홀 코너메. 솔치 네트로 그림아야 돼. 철라도가 쓰면은 말이야. 큰 거가 썩스이거든. 이 철로 뭐 비틀때만 응? 어드, 뭐, s o m e 이 w r o n 이고 뭐가, 이 미스, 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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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니다어 어디, 어디, 머리 어디, 어어 잘라가고 있으면 말이야. 패서스도 봐봐. 롱패서스잖나 아우, 뭐 돌아가시는 거좀안되 어? 그게 또월카되잖아 모든 어? 테니어스가. 모든 테니어스가 월카되잖아 응? 어? 이, 레드넥, 리걸들이 이거 두개대가지고 모든 편어서캐스스쇼쇼 어, 저기다 이각니 머니카드를 갖고 가언더로 어, 어렸어야지, 이거. 가직히할수 없어요. 챌딩에 투자어서서 그러면은, 어, 폴라 좋다던 폴, 언 n t i l n o 가야 돼요. 그럼 조타정포는 언제일까요? 언제일까요? 제가 정신을 잃지 않습니다. 제가 정신이 잃지 않습니다. 아직 정신을 잃지 않습니 머니카라디 패스워드. 이 전라도가 사먹으래 프리패드 카드가 블로그지라 됐어요. 프리패드 카드, 부가지가블로그지라 됐어요. 그리고 참 QSSBJ다 블로그지라 됐어요. 그리고 써치네트가, sr 커머네. 그리고 써치네트가, 슈퍼소닉, 접하죠. 머니카드 바꿔라. 제네르 퍼스트, 옆집들. 아이고, 위에서, 어마가지고 머니카드만 갖고 와. 머니카드만 갖고 와. 갖고 지금이 크리と運 레전드 소度は今度は。今度は。今 코리안 파は今度 그리고 は今度は。今코は今아は今度は。今度は。今度は。今度は。今度は。今度리今度は。今度は。今서스今度스今度は。今度は。今度は。今 이 컨스키르가 나왔어도 컨스키르가, 그 블랙 프로파일비 블랙 프로, 이 슈퍼카, 그죠? 더즌 케어, 모델 테니스를, 그리고 에티튜드. People said he is a nice person. Why does they w a n t to watch it? He's an attitude. I cannot understand it. Somebody가. He's i a nice person. What kind of attitude is this? They wanna watch it. I cannot miss it. Watching my attitude o p r e s e n 그게 사태라고. 그게 모든 편이었어. 지금. 어? 야, 어. 어? My attitude problem. 그래갖고 푸는 애치도 있다고. 코리아도 현대. 삼성, m g 어? 그이 중국의 기능을 중 커넥션 습스이리국의연이 중국의 연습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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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국의 이이중국